이거 하면 더 좋아진다는 말 피씨에선 진짜도 있고 돈 새는 미신도 있습니다. 써멀구리스는 많이 바를수록 온도가 더 내려간다. 판정! 대체로 거짓! 써멀구리스의 목적은 두 금속 면 사이의 미세한 틈을 메우는 것입니다. 공기는 열 전달이 약하니까요. 그래서 적당량이 가장 효율적이고 과하면 오히려 면이 벌어져 효과가 떨어지거나 문제가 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와트가 높으면 컴퓨터를 과하게 먹여서 고장난다. 판정! 거짓! 파워의 와트는 최대 공급 가능 용량입니다. 피씨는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끌어다 씁니다. 진짜로 중요한 건 와트가 아니라 이것! 보호회로 품질, 정격 신뢰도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최적화하면 수명 바로 닳는다. 판정! 반만 맞고 대체로 과장! 윈도우의 드라이브 최적화는 저장장치 종류에 따라 동작이 다릅니다. 하드는 조각 모음, 에스에스디는 트림으로 최적화한다고 설명합니다. 써멀구리스는 많이 말고 적당히! 파워 서플라이는 와트는 capa일 뿐 피씨가 필요한 만큼만 쓴다. SSD 최적화! 윈도우 기본 최적화는 에스에스디의 트림 중심! 헷갈리거나 이미 온도, 전원, 저장장치 증상이 있다면 점검이 먼저예요. 지금 컴닥터에 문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도와드립니다.